지금 제가 갖고 있는 볼펜은 아무 이상이 없는 그런 볼펜이고요. 자, 이 볼펜에 제가 주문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볼펜이 이렇게 휘기도 하고요. 다시 한번 주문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볼펜이 짧아지기도 합니다. 네, 보이시죠? 짧아지는 거? 네. 자, 이런 마법의 볼펜을 다시 잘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볼펜 뚜껑은 여기 있고요. 자, 1, 2, 3. 자, 볼펜이 예, 이쪽에 가 있습니다. 자, 볼펜이 이쪽에 가.